이거 해줘.
알겠어요?
언니 수염 났어. 언니 아무래도 이게 눈인 것 같아.
코가 문제야, 코. 약간 무서운데? 야, 눈이 너무 무서워. 근데 코 내가 어떻게 만들어볼게.
좋았어, 좋았어. 엉덩이. 완벽.
아이고. <laughs>
야, 근데 진짜 이건 아니지. <laughs> 오, 어.
이 정도는 됐어, 이 정도면.
이거 그냥 맞는 거야? 아, 잠깐. 다리랑 잠깐 <laughs> 시간이 좀만 더 줘.
언니, 잠깐만.
어? 야, 야!
실수한 것 같은데.
누가 내 머리에, 누가 내 머리에.
잠깐만.
아, 진짜, 야. 아니, 아이싱으로 빨리, 야, 이걸로 해.
빨리.
아, 진짜.
저거 똥!
똥이야.
똥이야, 똥 위에.
아니, 너무 예뻐.
야, 옆에 거 보고?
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너무 예뻐.
우리 보니까
야, 언니, 옆에 쟤네가 놀려요.
야, 너네 조용히 해.